안녕하십니까. 경제공부 싫어하는 이과생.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입니다. 2022년 2월 달까지의 수익률, 지난달까지의 수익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회피 전략, 3펀드 전략, 그 다음에 국내 S&P ETF로 하고 있는 전략이 있습니다. 회피 전략은 3배 레버리지 전략이고요. 요거는 S&P 3배고요. 이거는 채권, 장기 채권 3배입니다. 비율은 55대 45로 했습니다. 그리고 3펀드 전략입니다. 3펀드 전략은 이거는 1배짜리겠죠. 이거는 미국 모든 주식, 이거는 미국 제외 전 세계, 세계 주식, 전 세계 주식. 이거는 미국 BND는 미국 모든 채권, VIT는 미국 모든 주식, VXUX는 미국을 제외한 전 세계 모든 주식이죠. 그래서 7대 2대 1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3펀드로 안 하고 그냥 VT랑 BND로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VT 안에는 VTI와 VXUS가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개로 하시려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얼마 전 영상에서도 이제 그 수수료 인하를 알려드렸죠. 근데 VT는 수수료가 0.07인데 VTI는 0.03이고 VXUX는 0.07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VT로 하는 것보다는 VTI랑 VXUX로 하는 게 수수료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 왜냐면 VTI가 0.03이죠. 이거는 0.07, 얘는 BND는 0.03. 그래서 수수료적인 면에서는 3펀드 전략이 조금 더 저렴하죠. 아주 미세한 차이긴 한데, 불과 소수점 두째짜리에서 살짝살짝, 이거 굉장히 미세한 차이입니다. 반면에 이 국내에서 하는 거는 엄청난 수수료죠. 기준으로 잡는 게 매번 말씀드리지만 0.2%인데 조금만 모으면 0.04%도 굉장히 많습니다. ETF가. 그래서 지금 이제 국내 전략은 이제 TIGER 미국 S&P 레버리지, 요거 국내 전략은 1.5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미국도 요거 요렇게 1대1로 하면 미국은 회피 전략이랑 3펀드 전략 1대1로 하면 2배가 되긴 하겠죠.
3배와 1배니까요. 근데 어쨌든 국내는 1.5배, 2배. 요게 이제 레버리지가 있으니까 SS, 이거는 2배, 요거는 1배죠. 예, KODEX 미국 S&P 500 선물 헤지된 거를 하고 있고요. TIGER 미국 S&P 레버리지 헤지된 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대1로 하니까 1.5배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고환율 전략, 지금 환율이 많이 올랐습니다. 1100, 뭐 10원까지도 지금 넘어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은 미국 직투는 안 하고 있고요. 국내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KODEX 미국 S&P 선물 헤지 또는 TIGER 미국 S&P 500 레버리지 합성 헤지, 요 비율을 뭐 1대1로 지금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뭐 개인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뭐 KODEX 미국 요게 없어요. KODEX 이게 선물이란 용어가 들어가서 없고 레버리지도 물론 안 되기 때문에 요때는 ARIRANG 미국 S&P 500 헤지 또는 그 다음에 안전자산으로는 이제 요거 30%가 있어야 돼서 둘 중에 하나, 요거는 증권사마다 다릅니다. 그래서 삼성 ETF TDF 2055, 2055가 없으면 뭐 2040 뭐 이런 거 증권자 투자신탁 혹은 KODEX TRF 3070 요것도 뭐 없으면 뭐 비슷한 걸로 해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언헤지는 이제 환율이 1110원 정도가 되면 바꿀 예정입니다. 그래서 1배짜리는 KODEX 미국 S&P 500 TR로 바꿀 거고요. 2배짜리는 신한 레버리지 S&P 500 선물 ETN으로 바꿀 겁니다. 아직은 안 해봤고요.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꾸는 거는 이제 그 연금저축 계좌, 그 다음에 ISA 계좌 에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IRP 계좌. 여기는 이렇게 사고팔고 해도 세금이 이연되는 거죠. 세금을 사고팔고 해도 당장 내진 않습니다. 세금을 안 내는 건 아니고 세금을 이연시키는 거죠. 낼 돈을 나중에 내는 거라서 요렇게 이제 헤지 언헤지 전략을 쓰실 때, 네, 헤지에서 언헤지로 가거나 언헤지에서 헤지로 갈 때는 일단 1차적으로는 연금저축계좌, ISA 계좌, IRPA 계좌에서만 1차적으로 하고, 2차적으로는 국내 이제 그 ETF를 요 코덱스랑 TIGER ETF를 매도 후 직투로 가는 거죠. 왜냐면 지금 요거는 뭐 물론 모두 일부 매도, 일부. 네, 모두 매도가 아니라 일부 매도에서 환전을 하는 거죠. 왜냐면은 환전, 이 환율이 낮을 때 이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환율이 낮을 때 환전해서 미국 직투 가는 거. 일반 계좌는 이거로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연금, 요런 그 세금 이연되는 계좌는 그냥 어차피 이거는 직투가 안 되잖아. 이 안에 있는 돈들은. 연금저축 계좌, ISA 계좌, IRP 계좌에 있는 것들은 뭐죠? 그 해외 직투가 안 되니까 여기서는 이제 요 언헷지 상품으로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난달까지를 보시겠습니다. 회피 전략 먼저 볼까요? 회피 전략을 보면 파란색이죠. 네, 확실히 변동폭이 제일 큽니다. 그 다음에 3펀드 전략, 빨간 거. 네, 스무스하게 갔고요. 현재는 제일 꼴찌네요. 그 다음에 국내 전략, 네, 주황색인데, 네, 현재 지금 수익률은 제일 좋네요. 그 다음에 벤치마크는 이제 뱅가드 S&P 500, 네, 이 초록색이죠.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20개월 차인데요. 보글헤드. 현재까지 수익률을 보는 게 이제 CAGR인데요. 지금, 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국내 ETF 1.5배짜리가 현재 선두고, 회피 전략이 S&P 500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에 3펀드 전략이 뭐 가장 수익률은 낮습니다. 뭐 max drawdown을 보면, 네, 역시 회피 전략이 최고로 많이 떨어지죠. 떨어질 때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국내 1.5배니까 이것도 야, 회피 전략은 3배짜리고, 그리고 이건 이제 S&P, 그죠? S&P. 그 다음에 3펀드 전략이 뭐 채권도 있고 잘 분산이 되다 보니까 max drawdown은 이제 제일 낮고 제일 변동성이 없고 제일 뭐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서 참고적으로 보면 지금 회피 전략의 모든 거를 보면은 지금 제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선을 그으면 한 요 정도 돼요. 요때가 6월, 예, 2021년 6월 정도에 지금 거의 다 이렇게 마주치거든요. 예, 3펀드 전략만 뭐 1년 전은 아니구나. 그렇죠. 거의 3펀드 전략은 지금 1년 전으로 갔고, 나머지는 6월이니까 지금 뭐 3월 초라 그러면 뭐 대략 9개월 전, 그죠? 9개월 전 가격으로 지금 다 할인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back to the 9 months. 예, 지금 현재 이 정도에, 그래서 뭐 지금 뭐 아주 매수하기 편하죠. 예, 가격들이 다 할인이 되고 있으니까, 많이 떨어졌으니까 매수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따가 이제 뭐 rebalancing이나 매수 얘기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요 링크는 요 영상 그 아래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요 링크로 가보시면 지금 요 표를, 그래프와 이 표를 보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요 뭐 비율도 뭐 바꿔서 뭐 직접 해보실 수도 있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 링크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 숫자적으로, 아까는 이제 그래프적으로 봤는데 숫자적으로 보면 이제 최근 3개월, 그럼 이거는 보니까 지금 이제 1월, 2월이니까 여기 이제 12월까지 한 거고, 요건 year to date는 지금 올해니까 2022년이니까 요거는 1월 달이랑 2월 달만 가지고 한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최근 1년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올해 들어서는 지금 회피 전략이 엄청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국내 ETF, 국내 S&P가 이렇게 마이너스 12.7% 정도 빠졌습니다. 요거 보시면 요때는 이제 12월 달도 조금 올라줬죠, 끝에. 그러다 보니까 3개월보다는 지금 올해 들어서 훨씬 더 수익률이 낮게 잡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12월에는 올라줬기 때문에. 그리고 뭐 1년치를 보면 S&P가 이제 뭐 16%, 그 다음에 회피 전략은 28%, 그 다음에 23%, 국내 S&P 전략은 이렇게 돼 있고요. 토탈로 보시면 아까 그래프에서 보셨던 거랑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수익률 제일 좋은 거는 20개월 투자, 20개월 투자했을 때, 그죠? 보글헤드 20개월 차 투자했을 때는 국내 S&P를 2배짜리와 1배짜리 1대1로 섞은 게 그나마 지금 제일 좋고요. 회피 전략과 S&P만 한 거랑 이제 똑같네요. 이제 회피 전략이 이제 S&P 500이랑 거의 비슷하고요. 3펀드 전략은 이제 좀 낮습니다. S&P보다 좀 낮죠. 왜냐하면 여기에는 채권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전 세계 주식 배분이 돼 있기, 뭐죠? 분산이 돼 있죠. 예, 그래서 분산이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변동폭도 작고 수익률도 뭐 살짝 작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영상에서는 제가 이제 rebalanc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그 링크, 지금 요 자료를 만든 요 링크에서는 제가 rebalancing을 안 하는 거로 지금 해놨거든요. No rebalancing. 그 이유는 rebalancing이라는 게 이제 매도가 꼭 들어가잖아요. 매도가 들어가면 매도에 따른 거는 이제 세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매도 후 rebalancing, 세금을 내고 rebalancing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뭐 비중을 새로 이제 계속 우리가 이제 매월 매수를 하잖아요. 매수할 때 비중을 조절해서 매수를 하자라는 이제 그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rebalancing을 안 했습니다. 근데 요번에 이제 3월 달에 이렇게 이제 큰 폭의 그 변동을 보니까, 이게 이 보글헤드 쪽 그 포럼에서 이제 얘기가 되는 이런 rebalancing, 기계적인 rebalancing. 그래서 요거를 조금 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제가 그 2021년에 이게 이제 주식 그래프, 주식 수익률이고 이제 채권 수익률이라고 이렇게 보면 이거는 이제 주식, 이거는 이제 채권. 그랬을 때 이제 주식이 요때 21년에는 S&P만 대략 뭐 28% 상승 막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사실 이때도 제가 3펀드 전략에서 채권이 10%잖아요. 그리고 회피 전략에서도 뭐 45%인데 그 45%를 직접 실제 가지고 있진 않았습니다. 이거보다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때 주식이 너무 잘 오르니까 지금 주식을 매도해서 채권으로 가야 되는데 비중 조절을 해야 되는데 못하고 주식은 주식대로 뭐 엄청난 상승, 상대적으로 비중 채권의 비율은 되게 작아지고 더 작아지고 주식은 엄청나게 상승하는 이거를 그냥 눈으로 보고만 있었어요. 그리고 즐겼죠. 왜냐면 전체 수익률이 엄청나게 늘어나니까. 그래서 즐기고 있다가 지금 보니까 이 늘어난 모든 수익이 확 꺾이는 거를 지금 체감하고 있죠. 이 늘어났던 게 꺾이는 거를 체감하고 있는데, 뭐 이거는 이제 뭐, 이런 투자에서 할 걸, 했을 걸, 뭐 이런 거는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뭔가를 반성은 해봐야죠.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 사정없이 오를 때 조금 욕심을 버리고 이 올랐던 거를 채권에다 넣어줬으면, 물론 이제 지금은 이제 금리 인상 직전이라 지금 채권도 많이 떨어지긴 했습니다. 네, 이 회피 전략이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거 보시면 파란색, 네, 여기 떨어지는 거 보시면 회피 전략도 지금 상당히 지금 그 주식도 떨어지지만 채권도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하락이 되게 많은 건데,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3펀드 전략에서의 채권 비중을 좀 높인다거나 하는 것, 지금 이제 회피 전략에서는 장기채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그 금리 상승기에 민감하다 보니 변동성은 컸는데, 그래도 이 변동성 커도 훨씬 더 그 6%랑 TQQQ 얘네들이 더 많이 빠졌거든요. 네, TMF보다, 채권보다. 그래서 적절하게 rebalancing을 해줬으면 이 낙폭을 좀 줄일 수 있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이제 후회, 이런 할 걸, 했을 걸 이런 어떤 이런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 어떤 이런 기계적인 rebalancing, 오히려 잘 될 때, 그죠? 보통 박수 칠 때 떠나라, 뭐 이런 배우나 이런 유명 셀럽들 박수 칠 때 떠나라, 뭐 운동 선수들도 그렇죠. 이거를 조금 인기가 많을 때 이 인기를 가지고 계속 더 무리해 갖고 뭐 마지막에 확 떨어질 때 뭐 은퇴를 하는 것보다는 박수 칠 때 떠나라는 얘기도 있듯이 이 rebalancing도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식 채권 뭐 이렇게 있는데 막 오른다 그래갖고 그냥 흐뭇하게 쳐다보고만 있는 게 아니라, 아, 올랐다. 그럼 너무 많이 벌어졌네. 아, 그럼 매도 후에 이렇게 가자. 요 지금 못 오른 애를 살짝 좀 더 메꿔주자. 어떤 이런 그 마인드. 그래서 요번에 이제 요거를 이제 살짝 좀 느꼈고요. 네, 욕심을 너무 부리면 안 된다라는 걸 느꼈고, 뭐 많습니다. 뭐 이런 지금 경우가 제가 그 유프로 TQQQ를 가지고 회피 전략을 처음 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유프로로 바꿨죠. 네, 바꾸고 나서 TQQQ가 이만큼 수익이 났다면 유프로는 요만큼밖에 안 났어요. 그래서 아씨 아깝다, 요만큼 반밖에 안 났으니까 너무 일찍 바꿨나라고 했는데 지금 현재 어때요? TQQQ 확 떨어지고, 예, 유프로 조금 떨어졌어요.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 rebalancing이 굉장히 성공한 거예요. 당시에는 바꾸고 나서 한 두세 달은 막 TQQQ 막 오르고 유프로 조금 오르고 막 이래갖고 에이, 에이, 뭐, 아이, 아쉽다. 아이, 뭐, 그래도 뭐, 아이, 그래도 마음은 편하다 했는데 지금 이 시점에선 TQQQ 확 떨어지고 유프로가 조금 떨어지니까 유프로가 TQQQ보다 수익률이 너무 훨씬 좋아요, 지금은. 그래서 아, 다행이다라는 어떤 안도의 감도 느꼈고, 그리고 그래서 이제 이 rebalancing에 대해서 해외는 직투는 뭐 TMF도 있고 장기채, 그 다음에 BND도 있으니까 뭐 팔고 넘어가면 됩니다. 같이. 그리고 달러로 같이 되니까. 근데 이제 국내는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국내는 지금 아시다시피, 이거 지금 KODEX 미국 S&P 국내에서는 지금 그 채권 ETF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ETF는 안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야, 국내도 뭐 수익률이 좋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 물론 이제 이 환율에 따른 rebalancing이 있는데 그거 말고 이 채권 쪽. 그래서 지금 얼핏 제가 한 10분 정도 생각한 거는 국내는 이렇게 해서 국내와 미국 직투를 합쳐갖고 만일 뭐 저환율일 때는 뭐 국내 이러면 그냥 국내 이거 조금 매도 후에 그 BND나 TMF로 가면 되죠.
예, TMF로 가면 되고, 저환율일 때, 만약 고환율일 때는 너무 부담되죠. 환전을 하기가. 그럴 때는 미국 직투에서 뭐 U%를 매도하거나 아니면은 VTI, VX, UX를 매도 후에 BND나 TMF로 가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제 미국 직투 비중이 주식은 좀 줄어들고 채권의 비중이 좀 늘어나는 상황이 되겠죠. 국내는 어쩔 수 없고, 그러니까 국내는 지금 여기서 환전을 해서 BND 이렇게 TMF 가는 거는 좀 환 손실이 좀 크다고 10%의 환 손실을 볼 수가 있으니까, 만일 뭐 이게 1200원이고, 그쵸? 1200원이고 뭐 1110원이라고 하면 요때는 뭐 7, 8%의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까 고환율일 때는 그냥 아예 미국에서 직투해서 채권을 조금 더 무리 주고, 만일 이제 나중에 저환율 오면 이쪽 국내 거를 좀 매도 후에, 물론 이거 일반 계좌죠. 요런 데는 뭐 매도 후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이쪽은 연금저축계좌랑 IS랑 IRP는 어쨌든 이거는 그 환율 테크닉 헤지 언헤지 하는 거밖에 없고, 아니면 뭐 진짜 국내 채권 ETF를 살펴 공부를 해봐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살짝 뭐 이렇게 미국 쪽에서 이거는 이제 달러를 매도해도 그대로 달러가 가지고 있으니까 U%나 VTI나 VX 매도 후에 BND 가는 거고, 그리고 나중에 뭐 상황이 되면 뭐 다시 뭐 환전 후에 미국 쪽에 채워놓을 수 있으니까, 뭐 그래서 이제 그런 쪽에 이제 rebalancing까지도 잠깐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 rebalancing도 하나의 전략이고, 뭐 보글헤드는 연 10%의 수익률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저는 2배 정도로 지금 맞추고 있어서 1.8배에서 2배니까 저는 이제 조금 더 수익률을 높게 보고는 있는데, 그래서 그런 그 rebalancing을 통한 그런 안정적인 그 수익률을 이제 그 추구하는 이런 전략도 조금 더 보강해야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게으른 장기투자자 이게투였습니다. 오늘도 내 주식 멀리하고 평화로운 시간 느껴봅니다. 구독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광고가 게투님을 괴롭히니까요. 좋아요도 권하지 않습니다. 뻔한 노출로 낚이는 게투님은 원치 않으니까요. 응원 댓글은 이게투에게 기쁜 자극이 됩니다.